직곡의 선가인물전. 오늘은 고려말 선승인 나옹혜근 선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옹혜근 화상은 고려 말기의 선승으로 공민왕의 두 번째 왕사였다. 고려 말의 선풍을 진작시킨 인물로 지공, 무학과 함께 고려 말 3대 고승으로 손꼽힌다. 나옹은 충숙왕 7년에 태어났다. 나옹의 속성은 아, 속명은 원해이다. 원의 한족계 이주민 출신인 아버지는 고려의 하급 관료였다. 1320년 2월 24일에 경상도의 영해에서 태어났으며 원나라 함양에서 출생한 고려 이민자 출신 아버지 아서구와 경상도의 영산군 출신의 어머니 연일 정씨 사이에서 외동아들로 태어났다. 승려가 된 뒤 사용한 법명은 혜근이고 법호가 나옹인데 흔히 나옹화상 또는 나옹선사란 호칭으로 알려졌다. 나옹이 아직 7살이던 충숙왕 13년 3월에 인도 승려 지공이 원나라를 거쳐 고려로 왔는데 회암사를 보고는 산수의 형세가 인도의 나란다 사원과 비슷하구나 하며 중창했단다. 지공은 당시 고려 불교계에 큰 영향을 주어서 부처나 다름없는 고승으로 추앙받았다. 지공은 회암사뿐만 아니라 법기보살의 성지로 알려진 금강산을 참배하고 그 외에도 고려 곳곳을 돌아다녔는데 임금부터 백성들까지 온갖 사람들이 몰려와 그의 설법을 듣고 무생계를 받았다. 지공은 고려에서 2년 6개월을 보내고는 다시 원나라로 돌아갔는데 나옹 또한 지공에게서 무생계를 받았다. 혜근 선사는 1339년 춘3월에 병으로 인하여 일찍 죽은 고향 친구의 장례 등을 보고 나서 21살이 되는 충혜왕 복위 1년에 공덕산 묘적암에 있는 요연선사의 문하에서 출가하였다. 충목왕 즉위년에 양주의 회암사에서 4년간 밤낮으로 홀로 앉아 정진하던 중 깨달음을 얻었다. 나옹은 고려 불교계에서 크게 추앙받은 지공대사에게 가르침을 받고자 1347년 28세로 유학을 떠나 1358년 귀국할 때까지 원에 머물며 수행했다. 1348년 원나라 대도에 도착한 혜근은 대도의 법원사에서 지공을 만나 1350년까지 수학하였다. 1350년 음력 3월 대도를 떠나 백길로 중국 강남 지역으로 내려가 1353년 3월 대도 법원사로 돌아갈 때까지 3년간 항주, 명주, 무주 등 중국 강남 지역을 다니며 임제선승을 만나 수행하였다. 정자사의 평산처림, 아유광사의 설창오광, 복룡산의 천암원장 등을 만났다. 1353년 3월 다시 대도로 돌아와 지공에게서 법의와 불자, 전법계 등을 받았다. 원나라 황제의 명으로 광제선사에도 주석하고 무학자초를 제자로 받는 등 대도 지역에서 활동하다. 나옹이 원나라에 머물던 시절에 자초라는 승려를 만나 제자로 거두었는데 자초가 바로 조선 태조 이성계의 친구이자 조선왕조의 유일한 왕사가 된 무학이었다. 무학은 지공화상을 만나 가르침을 받았고 다시 나옹 문하에 들어갔다고 한다. 여말선초 불교계에서는 지공과 나옹의 영향력이 너무나 컸기에 무학은 스스로를 지공과 나옹의 법맥을 이은 자로 자신을 내세웠다. 1356년에 원나라 혜종이 나옹을 불러 광제선사의 주지를 맡겼다고 하므로 당시 원나라 불교계에서도 나옹에게 명성이 있었던 듯하다. 그러나 나옹은 얼마 안 있어 주지직을 내려놓았다. 무학은 이 무렵에 고려로 돌아갔고 나옹 또한 스승 지공과 상담한 뒤 1358년에 귀국하였다. 귀국하기 전에 스승 지공은 나옹에게 회암사에서 불법을 일으키라는 유지를 남겼다. 공민왕 9년에 오대산에 들어갔다는데 오대산에 머물며 화남온수를 제자로 받아들였고 민왕의 지지와 후원으로 불교계에서 활동하였다. 이듬해에 공민왕이 나옹을 불러 법문을 듣고 황해도의 신광사 주지로 임명했다. 1367년 왕명으로 청평사 주지가 되었고 공민왕비 노국대장공주가 사망하자 천도를 위한 수륙제도 주관하였다. 그가 주지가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홍건적의 2차 침입이 일어났다. 개경이 함락되고 공민왕이 안동으로 몽진할 정도로 고려군이 크게 몰렸는데 나옹은 신광사에 계속 머무르며 절을 불태우려는 홍건적 무리들을 막았다. 죽음을 각오하고 절을 지키려는 나옹의 태도에서 고승의 면이 보였는지 홍건적들도 차마 신광사를 불태우거나 나옹을 해치지 못하고 물러났다. 이후 고려군이 홍건적을 몰아내자 공민왕도 수도로 돌아올 수 있었다. 이런 행적 덕분인지 나옹은 고려에서 고승으로 더욱 이름을 날렸다. 그는 2년간 신광사 주지로 있다가 주지직을 내려놓고 공민왕 18년에는 다시 오대산으로 들어갔다. 공민왕 19년에는 원나라에서 입적한 지공의 사리가 고려에 이운되었다. 나옹은 이를 계기로 회암사에 지공의 부도탑을 세우고 회암사를 중창하고자 하였다. 공민왕 20년에는 고려의 왕사로 임명되어 법복과 발우를 하사받았으며 송광사 주지에도 임명되었으며 공민왕으로부터 보제존자라는 법호를 받았다. 나옹은 우왕 2년에 드디어 회암사 중창공사를 끝내고 낙성을 축하하는 법회를 크게 열었는데 대간의 탄핵으로 인하여 혜근은 밀양의 영원사로 옮기게 되었고 결국 이때 병이 도졌다. 한강에 이르렀을 때 호송관원이었던 탁첨에게 자신의 병세가 위중해 백길로 갔으면 좋겠다고 말했고 결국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 7일 만에 여흥에 도착해 신륵사에 머물렀다. 탁첨이 재촉해 다시 떠나자고 말했지만 결국 차라리 떠나지 않고 음력 5월 15일 진시에 조용히 입적했다. 혜근은 입적 후 국사로 추존되지는 못했다. 그러나 혜근의 문도들은 여러 지역에서 혜근에 대한 추모와 현창을 이어나가 1384년 무렵까지 성행하였다. 제자들의 혜근 현창으로 어록 간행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 부도와 진당이 조성되었다. 1376년 신륵사에서 다비를 마친 뒤 혜근의 영골 중 일부가 회암사에 마련된 부도에 안장되었고 우왕은 혜근에게 성각이라는 시호를 하사하였으며 이색에게 비문을 짓게 하여 1377년 회암사의 비석을 조성하였다. 1379년에는 어록을 간행하고 혜근의 입적처인 신륵사에는 석종처럼 생긴 부도를 만들어 정골사리를 봉안하고 진당을 세웠다. 금강산 정양사, 회암사, 신륵사, 오대산, 견암, 위봉사, 광법사, 보현사 등에는 혜근의 가사와 발우 등을 봉안하였다. 그 밖에 안심사에 석종을 만들어 혜근의 두골과 사리를 봉안했고 1388년에는 원주 영천사 석탑에 혜근의 사리를 봉안하였다. 혜근 입적 후 전개된 현창불사는 혜근 문도들의 결속력뿐만 아니라 그들의 위상과 역량도 높여주었다. 이색 및 이색의 문도와 친교를 나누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후 조선 전기까지 나옹의 문도들이 불교계를 주도하는 계기가 되었다. 조선 건국 후에는 혜근의 제자인 무학자초가 1393년 광명사에 혜근의 진영을 봉안했고 이듬해에는 회암사를 중심으로 혜근을 추숭하며 임제선법이 혜근을 거쳐 자신에게 계승되었음을 정리한 조파도를 만들었다. 또한 조선시대에는 조원통록 차료에서처럼 혜근을 석가의 후신이라 하며 생불의 차원에서 숭배하는 모습도 보인다. 17세기에는 조선 후기 불교를 재정립하는 과정에서 허균이 나옹을 주류에 둔 나옹법 통설을 제시하기도 했다. 조선 후기 법통설은 결국 태고법 통설을 공식화하며 정리되었으나 지공, 무학과 함께 삼화상이라 불리며 의성 대곡사나 양산 통도사에서 보듯 그림으로 그려져 정각에 봉안되기도 했다.
또한 불교 의례에서 증명삼화상으로 추숭되었다. 혜근은 10년여의 유학기간 동안 대도 불교와 강남 불교를 모두 경험했고 지공과 평산처림의 법통을 계승하여 이중적 법통 인식을 지니게 되었다. 혜근의 스승인 지공은 고려에서 석가모니의 후손으로 존숭받았는데 혜근이 이러한 지공의 법통을 계승한 것은 혜근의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다. 혜근 불교의 특징은 축도지규방알지풍이라는 문도의 말로 요약된다. 축도지규는 축성의식을 중심으로 하는 백장청규의 실천을 말하며 방알지풍은 혜근 선풍의 핵심이 임제선에 있음을 의미한다. 혜근의 선은 공부선에서 제시한 상구와 삼전어에서도 잘 드러난다. 한편 혜근은 선정일치에 입각한 유심정토를 견지하면서도 화두염 불법을 제창하였다. 제자로는 화남온수, 무학자초 등 2000여 명이 있으며 저서로는 나옹화상어록 한 권과 가송 1권이 전한다. 이상 직곡의 선가인물전. 오늘은 고려말 선승인 나옹혜근 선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참선 수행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